아, 바다로 가자니까.
거기 뭐가 있는데?
아이, 뭐 새끼 펭귄을 키우기에도 딱이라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게.
코뿔소가 먹을 것도 있어?
아, 뭐라도 있겠지. 아, 무거워. 씨. 뭐라도 있겠지.
좋아. 그럼 바다를 어떻게 찾아?
아.
왜?
어?
어? 깜짝이야.
지평선!
어?
지평선! 지평선이 파랗게 변하면 바다에 가까워졌다는 뜻이야. 그리고 정어리 냄새! 정어리 냄새! 정어리 냄새가 바다 냄새야.
정강이?
정강이? 아니, 정어리라니까. 정어리 눈꽃만한 코뿔소야. 그러니까 아니, 나도 잘 몰라.
야,
사실 가본 적은 없거든. 그래도 이거 믿을 만한 정보야.
좋아. 그럼 바다에 도착하면은?
바다에 도착하면
난 바다를 떠다니며 정강이 먹을래.
정강이 아니고 정어리라니까. 애한테 뭘 가르친 거야?
헤엄치고 잠수하며 햇볕을 맞을래. 물속에선 하루 왼종일 달릴 수 있어.
물범 물개 다 조심해야지.
우린 바다에 갈 거야.
배고픔도
지겨움도
목마름도
외로움도
사라지는 곳 바다,
잊혀지는 곳
바다. 파도가 철썩거리는 바닷가 앞에서
어?
입안으로 쏟아지는 새우를 기다려. 아,
파도 소리를 들으며 노든과 잠들래. 노든 있죠?
아니 졌죠?
파도를 피해 달려.
그렇게 서 있다간 다 젖어.
우린 바다에
바다에 온 거야.
힘은 빼고
몸을 맡겨
파도를 느껴.
눈은 뜨고
눈은 뜨고 <laughs>
꿈꾸던 모든 것 현실이 돼.
그립던 모든 것 만나게 돼.
몰랐던 모든 것 다 알게 돼. 우리 바다에 예예예.
갈 거야. 바다에 갈 거야.
우리 바다에
바다에
우리 바다에 갈 거야.
우린 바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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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야.
우린 바다에 바다에 갈 거야.